발우의 신앙은 복을 기원하는 거거든요. 그러는데 복을 가득 이 어르신들한테 나누어 드린다. 그리고 이제 발우공양을 한번, 저 사람들은 불특정 다수잖아. 그러니까 불심이 없는 사람들도 왔지만 발우공양 한번 하는 걸로 해서 이제 불연을 맺게 해주는 그런 취지에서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진관사가 천살이나 넘었잖아. 그 천년의 그런, 어, 마음 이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이제 회향하는 거지 뭐. 조선시대에는 진관사 수륙재에 한번 참석하려고 승속을 막론하고 원을 세웠대요. 진관사가 수륙재를 매년 그거를 해다가 보니까 이 도량이 너무 맑아져. 그래서 그 일환으로 이 어르신들, 그 수륙재는 이제 시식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어 먹는 거거든. 그래서 수륙재 기간에 꼭 이 만발공양을 하는 거야.
그러고 진관사가 창건된 나라는 그 당시는 무슨 나라였냐면 고려시대였습니다.
아지신걸 정리심걸 정의로 대중의 일심봉처 얼랑도 두고 금일날에 진관사 대도량의 어르신들 모시고서 한가위 맞이하여 불광노인 복지관 개관 오 주년 기념하여 만발공양 미문화 한마당 봉행할 때 만물 중에 사람밖에 또 있는가 여보시오. 어르신들 이 세상에 오실 적에 임자절로는 아니나소 서가열의 공덕으로 아버님 전에 뼈를 빌고 어머님 전 살을 빌어 일곱 지성의 명을 받고 재성님 전에 복을 빌어 바람야 바람이.
네, 동안스님의 회심곡이었습니다.
어, 행복의 씨앗을 심는 진관사에 오신 것을 여러분들께 환영합니다. 네. 네, 올해는 정말 유난히도 지루하고 더웠던 여름도 다 지나가고 어느덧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기운이 감도는 가을의 문턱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환절기에 건강관리에 유의하여 있어서 늘 건강하시기를 부처님 전에 기원드립니다. 진관사에서는 이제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문화활동을 통해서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서 드리고자 이천십 년 개산 천년대회는 해부터 제일 회를 시작으로 매년 어르신들을 초청해서 만발 공양을 실시하였는데 어느덧 육 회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고요. 특히 올해는 저희들 불광노인복지관 오 주년, 개관 오 주년을 축하하는 자리를 함께 마련해서 더욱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매년 내년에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조금 더 풍성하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저희들은 소박한 이제 음식을 차리고 어르신들을 모시게 되어서 조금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록 진관사에 차린 음식이 소박하지만은 어느 못지않은 만찬과 같은 그런 음식이 다 몸에 좋은 건강 음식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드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다가오는 추석을 맞이해서, 어, 풍요롭고 행복한 명절이 되시기를 직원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리고요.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게, 결실의 계절 가을에 어르신들을 모시고 만발 공양 및 문화 한마당을 갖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정성을 모아 마련한 자리이니 소박하지만 환한 웃음으로 함께 어울리는 흥겨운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량수각 집을 짓고 만수무강 현판다러 년전자로 불을 주어 얼씨구 자사로 화등까지 맹자꽃이 피었도다. 아마도 이름은 천.
이것도 드시고 천천히 드세요. 네, 네, 많이 드세요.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이 할머니는 연세가 많은 어떻게 되셔? 저저래 자주 온다고. 은평 복지관에서 다닌 사람들이 오는.
음식 맛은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건강을 기원하는 그런 음식에서 이런 음식을 찾았습니다. 네.
또 한가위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어르신들에게 덕담 한 말씀 얼마나.
네. 아, 어르신들이요, 어, 음식을 들어서 건강할 뿐만 아니라, 어, 모든 복지관에 오셔서 이렇게 뭐 활동도 하시고 댄스도 하시고 뭐 운동도 하시고 그러니까 굉장히 건강하셔요. 그래서 저희들이 매주 이제, 어, 행사에 그 발표를 해요. 작품 발표를 하면은 어른들이 너무 팔십 대 이상 된 분들이 활기차게 하시니까 아, 이런 게 필요하구나. 어른들이 운동을 해서 건강하시고 본인이 이렇게 음식을 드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건강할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하다 생각하고, 저희들이 소박한 음식이지만은 자기가 음, 드신 음식이 내 인격과 내 몸을 만들기 때문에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이제 체험하면서 어른들도 이 음식 드시면서 굉장히 아주 건강하시게 느껴져요. 그래서 아, 이게 건강하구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한 걸 저희들은 기원합니다.